1학기 기말고사 올백을 맞은 흥덕중 3학년인 김수민이라고 합니다.
1학기 기말고사 올백을 맞은 서현중 2학년 박시윤입니다.
1학기 기말고사 올백을 맞은 상현중 2학년 홍다현입니다.
제가 올백을 맞았을 때 처음으로 느낀 놀람이나 기쁨, 그리고 제가 여태까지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 했던 노력이 저에게 보상이 되었다는 느낌이 들어 자아성취감을 느꼈습니다.
저는 하루하루 시험을 보면서 다음 과목은 어려울 수도 있다고 긴장을 놓치지 않고 준비를 했었는데 마지막 국어까지 100점인 것을 확인하고 후련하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준비했던 거에 비해서 시험이 그리 어렵게 나오지 않아서 허무한 느낌도 들었어요.
평소 실수가 잦은 편이라서 꼼꼼하게 풀었는데 올백을 맞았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고 기뻤습니다. 또한 제 공부 방법이 처음이라서 확신이 없었는데 그것을 확인받은 것 같아 보람 있었고 기뻤습니다.
구하기 복잡한 기출 문제를 한 권으로 모아둔 게 가장 도움이 되었어요. 강남, 분당 등 지역의 문제를 한 권으로 풀어보면서 시험에 나오는 유형들을 잘 익힐 수 있었어요.
수학의 아침에 있는 특목자사관 특별교재를 통해서 다양한 문제를 풀어보아 실전 기출문제를 대비해 볼 수 있었습니다.
첫 지필고사라서 걱정이 많았는데 학원에서 다양한 유형의 문제들을 풀어보고 개인별로 맞춤형 오답노트도 준비해 주어서 꼼꼼하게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규 수업 때 담임 선생님께서 친절하게 설명해 주셔서 더욱 꼼꼼하고 이해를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저는 시험 범위가 가장 넓었던 역사 과목이 어려웠습니다. 저는 처음에는 암기 위주로 공부를 하다가 암기의 방법이 효과가 없는 것 같아서 시간의 흐름대로 내용을 정리하다 보니 더욱 효과적으로 공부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암기 과목인 역사와 사회가 저에게 가장 어렵다고 느껴졌습니다. 수학 같은 주요 과목들은 학원이나 집에서 공부를 해서 어느 정도 대비가 된 상황이었지만 역사나 사회 같은 과목은 아무래도 학습량이 부족하다고 느꼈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저는 학교 학습지와 따로 교재를 준비해서 이를 친구들과 모르는 점을 함께 알려주며 공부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영어가 가장 힘들었는데요. 저희 학교는 교과서 지문, 외부 지문, 단어 영영풀이, 문법 예문이 모두 있었기 때문에 외워야 할 분량이 굉장히 많았어요. 또 첫 학기 시험을 두 번에 나누지 않고 한 번 기말고사만 봤기 때문에 풀어봐야 할 기출 문제 양도 많았어요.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저는 공부해야 할 양, 외워야 할 양을 기간별로 정해놓고 공부를 했어요.
공부를 무작정 하는 것은 저에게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저는 저의 부족한 점을 찾아서 그것에 맞춰 계획을 세우고 공부하는 식으로 제 공부 방법을 정했습니다. 예를 들어 제 역사 공부 계획은 평가문제집과 강남인강이라는 것으로 공부하기로 정했고, 그리고 거기에 있는 목차를 봐서 그것에서 제가 부족한 점을 선별하여 그곳에 더 시간을 분배하여 공부 계획을 세우고 실천했습니다.
암기 과목 같은 경우에는 교과서랑 학교에서 나눠준 학습지를 중점적으로 꼼꼼하게 밑줄을 치면서 읽고 시간을 정해놓고 소단원 하나를 통째로 외웠어요. 그 다음에 빈 종이에 내가 외운 거를 모두 쓰고 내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 확인했어요. 이때 읽는 과정에서 무작정 읽는 것이 아니고 이해하면서 꼼꼼히 읽는 것이 암기에 도움이 됐어요.
저는 학교 수업 내용과 교재들을 다시 보면서 정리 노트를 만들었습니다. 이미 배운 내용이긴 하지만 다시 정리를 하면서 이해를 더욱 잘할 수 있었고 그거를 다시 시험 전에 보면서 더욱 효과적으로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2학기 내신도 부러지지 않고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엄마, 아빠 나 시험 잘 볼게.
2학기에도 열심히 준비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2학기 때도 이번 학기와 같은 좋은 성적을 내겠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에 올라가서도 더 좋은 체계적인 계획을 세워서 다시 이 인터뷰에 응하겠습니다. 올백 가자!